안녕하세요. 건강수첩입니다.
심혈관 질환은 한국에서 주요한 건강 문제입니다. 대한심장학회에 따르면 심혈관 질환은 전체 사망자의 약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한국의 주요 사망 원인입니다. 한국 정부는 심혈관 질환 위험 요소를 줄이기 위한 다양한 정책 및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십 세 이상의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심혈관 질환 위험 요소에 대한 검사를 포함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제공합니다. 심혈관 질환은 심장과 혈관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것은 전 세계적으로 주요 사망 원인이며 이 질환에 걸릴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는 많은 다양한 요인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심혈관 질환의 가장 일반적인 다섯 가지 원인입니다. 첫 번째, 고혈압입니다. 고혈압은 동맥의 벽에 가해지는 혈액의 힘이 너무 높은 상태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것은 혈관에 손상을 주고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고혈압은 염분이 많은 식단, 신체 활동 부족, 비만과 같은 생활 방식의 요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두 번째, 높은 콜레스테롤입니다. 콜레스테롤은 혈액에서 발견되는 지방의 한 종류입니다. 혈액에 너무 많은 콜레스테롤이 있을 때 그것은 혈관을 좁히고 혈류를 줄일 수 있는 플라크를 형성하면서 동맥벽에 쌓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심장마비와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높은 콜레스테롤은 종종 유전뿐만 아니라 포화 지방과 트랜스 지방이 많은 식단에 의해 발생합니다. 세 번째, 흡연입니다. 흡연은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소입니다. 그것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관이 좁아지게 하여 심장과 다른 기관으로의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흡연은 또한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는 혈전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네 번째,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은 신체가 혈당 수치를 조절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높은 혈당 수치는 혈관을 손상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은 고혈압과 높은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다섯 번째, 가족력입니다. 유전은 심혈관 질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 당신이 심혈관 질환에 대한 가족력이 있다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특정 유전자가 고혈압, 높은 콜레스테롤, 심혈관 질환을 더 취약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위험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는 혈관에 좋은 여섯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우리 혈관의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혈액 응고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K를 포함하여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게다가 시금치는 플라보노이드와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산화 방지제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 이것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시금치를 규칙적으로 먹는 것은 심장병에 걸릴 위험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 딸기, 블루베리입니다. 딸기, 블루베리는 혈관에 좋은 음식입니다. 그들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데 이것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벽을 따라 늘어선 내피세포를 보호하는 산화방지제가 풍부합니다. 이것은 혈류를 개선하고 고혈압을 예방해줍니다. 게다가 딸기를 먹는 것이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지 능력 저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세 번째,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 삼은 또한 아테롬성 동맥 경화증을 발생시키는 트리글리세리드 수치를 줄여줍니다. 일주일에 적어도 두 번 고등어를 먹는 것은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네 번째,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향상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단일 불포화 지방과 다불포화 지방이 풍부합니다. 아몬드는 또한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아미노산인 아르기닌이 풍부합니다. 정기적으로 아몬드를 섭취하는 것이 심장병을 예방해줍니다. 다섯 번째, 귀리입니다. 귀리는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켜주는 섬유질과 다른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섬유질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손상시킬 수 있는 고혈압과 당뇨병과 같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게다가 귀리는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향상시켜주는 마그네슘과 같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여섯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혈관에 좋은 음식입니다. 그것들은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산화방지제인 리코펜이 풍부합니다. 토마토는 또한 혈압을 낮추고 고혈압을 예방해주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토마토를 규칙적으로 먹는 것이 심장병에 걸릴 위험을 줄여줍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여러분의 혈관의 건강을 향상시키고 심혈관 질환에 걸릴 위험을 줄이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식이요법을 변경할 때와 마찬가지로 식단을 크게 변경하기 전에 의료기관에 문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